빈티지 웨딩룩, 레트로 헤드폰과 만났어요. 이 부 드레스 추천 영상으로 스퀘어넥과 오프숄더 롱 원피스를 소개합니다. 예쁨을 시전하는 빈티지 드레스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이 부 드레스로 완벽해. 스퀘어넥과 어깨 퍼프, 핀턱 디테일이 사랑스러운 롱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할인율 이십일 퍼센트로 지금 바로 예쁨을 시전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아름다운 이 부 드레스를 만나보세요. 사 퍼센트 할인된 오만 칠천 원의 당신의 파티, 졸업, 여행, 웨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삼 위입니다. 비비에모 고혹엘린 레이스 원피스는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우아한 사각넥과 A라인 실루엣이 당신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떳다그녀 델리나 오프숄더 롱 원피스 이 부 드레스로 완벽 변신. 이십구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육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우아함과 사랑스러움을 동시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비비에모 오프숄더 롱 원피스로 우아하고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보세요. 특별한 날, 머메이드 라인이 당신의 실루엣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만 육천구백